안녕하세요. 우리들 체질 체형 건강 티비를 실사하겠습니다. 어, 이제 그 얼마 안 남았죠. 이제 그 추석도 어, 어느덧 그 다른 해보다도 이제 추석이 빨리 옵니다. 아, 추석이 온다고 하니까 또 날씨도 이미 선선해져 있죠. 아, 즐거운 추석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나 그 추석 때가 되면은 이제 아, 먹을 게 많죠. 아, 송편도 그렇고 과일도 그렇고 일 년 내에 여러 가지 음식들이 이제 다 모아지는 아, 때가 바로 추석, 아, 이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 이 추석 한 해에는 이제 아, 그 한 해 동안 가꾼 햇곡식과 햇과일을 이제 거두어 가지고 아, 조상님에게 이제 감사드리면서 내년에도 더욱 잘 되기를 기원하는 아, 날이기도 합니다. 어, 가을은 일 년 중에서 가장 그 풍성한 계절로서 이제 곡류 과일을 수확을 하고 춥지도 덥지도 않고 몸과 마음이 가장 편한 때입니다. 아, 그러나 이제 너무 많이 편하고 식욕이 왕성해지다 보니까 이제 비만하고 성인병이 있는 사람들은 이제 오히려 더 힘들어지는 계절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먼저 이제 그 우리 건강, 우리하고 생각을 해서 이제 관심이, 어, 가장 관련이 많다고 하면 역시 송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송편은 이제 햇맵살로 이제 맛있게, 아, 만든 송편을 이제 오력 송편이라고도 하는데요. 어, 송편이라는 이름은 이제 솔잎을 깔고, 소나무 송이죠. 어, 이름은 솔잎을 깔고, 어, 찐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아, 이 송편. 아, 그래서 이 송편을 쪄가지고, 아, 추석에 온 가족들이 모여 앉아서 오손도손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제 둥근 바로 보름달을 보면서 송편을 만드는 것이 한국 전통의, 어, 미가 아닐까, 아, 생각합니다. 어, 송편은 이제 다른 떡과는 달리 이제 다양한 재료를 가지고, 아, 만든다고 볼 수가 있죠. 아, 다양한 재료. 아, 여 송편 중에 보면은 이제, 어, 다양한 재료를 가지고 이제, 아, 만드는데, 이 송편의 재료와 성질을 알면은 이제, 아, 우리가 이제 그 웰빙, 아, 송편을 먹을 수 있다고, 아, 볼 수가, 예, 있습니다. 어, 먼저 송편의 색을 내는 색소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지만, 아, 전통적으로는 이제 한약재를 이용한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을 것 같아요. 아, 송편색이 어떻게 나오느냐. 아, 아, 그러나 이제 옛날에는 이제 그 화학적인 그 색소가 없을 때, 아, 이때는 전부 이제 송편의 색을, 어, 한약재를 이용해서 만들었습니다.
어, 먼저 흰색의 송편은 아무것도 넣지 않고 이제 흰 맵쌀로 만든 것으로서 이제 희게 나오는데요. 어느 체질에나 이제 관계없이 먹을 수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녹색 송편은 이제, 아, 쑥떡이죠. 어, 쑥을 섞어서 만든, 어, 송편으로서 이제, 아, 쑥은 이제 따뜻한 성질로서, 어, 몸이 찬 사람이나 이제 소화기능이 약한 사람, 어, 소음인들한테 먹으면 좋습니다. 아, 따뜻한 성질이기 때문에 그렇죠. 또 이제 분홍색 송편은 이제 오미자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미자는, 아, 불, 그, 좀만 우려내도 이제 쉽게 붉은색이 나오는데요. 아, 열을 내리고 폐기관지가, 아, 약해서 오는 그 기침 천식에, 아, 좋은 효과를 내고 있어서 이제 태음인한테 잘 맞는, 아, 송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노란 송편도 있죠. 노란 송편은 어디에서 나올까 좀 많이 궁금해 할 텐데, 아, 이것은 이제 한약재 중에 아픈데 이렇게 바르는 그 치자를 가지고 만듭니다. 아, 치자는 이제 한의학적으로는 찬성질로서 심장의 화와 열을 내리고 마음을 안정시켜 주기 때문에 고혈압, 어, 얼굴이 붉은 사람, 아, 또 화가 많은 사람, 아, 소양인 체질에 잘 맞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자주색 송편도 있죠. 이거, 이것은 소나무의 그 껍질의 송기를 가지고 만듭니다. 아, 송기는 이제 시원한 성질로서 기운이 위로 올라가는 것이거나 이제 구토하는, 아, 그런 것을 이제 내려주는, 아, 성질이 있기 때문에 화가 많은 사람이나 태양인 체질에 잘 맞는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송편 안에 넣는 소에 따라서도 이제 효과가 다르죠. 소라는 것은 이제 송편이 있고 그 안에 이제 꼭꼭 집어넣는 이제 그 소가 있습니다. 이 소는, 아, 소에 따라서도 이제 맛이 달라지고 이제 그 효능도 달라지는데요. 아, 이제 몸이 차고 소화가 잘 안 되는 소음인인 경우에, 아, 쑥으로 만든 녹색 송편에다가, 아, 양기를 보여주는 성질이 있는 꿀이라든가, 아, 계피라든가 대추를 넣은 송편이 좋습니다. 아, 쑥과 계피는 따뜻한 성질로서 이제 냉증을 없애주고 이게, 아, 대추는 마음을 안정시켜주고 기능을 보충하면서, 어, 좀, 어, 진행을 좀 마음도 안정해주죠. 그리고 이제 꿀은 위장을 보호하고 해수와 변비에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음인들은 이제 꿀이나 계피나 대추를 넣어가지고 송편을 만든다면 상당히 효과적으로, 어, 건강에 좋은 웰빙 송편을 만들 수가 있죠. 아, 그리고 화와열이 많고, 어, 시원한 음식을 좋아하는 이제 소양인이나, 아, 태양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치자로 만든 노란 송편에 여기에 시원하고 음기를 보충해주는 녹두라든가 팥이라든가 깨를 넣어서, 어, 송편을 만들면 좋습니다. 치자나 녹두는 이제 찬 성질로서 열을 내리고 팥은 그 혈액순환과 이뇨작용을 도와주죠. 그리고 이제 깨는 음기를 보하면서 뼈와 신장을 튼튼하게 하는 그런 효능이 있기 때문에 소양인과 태양인한테 잘 맞는 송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비만하고 성인병이 많은 태음인인 경우, 예, 경우에는 이제 오미자로 만든 분홍색 송편에다 발산작용이 강한 콩이라든가 밤이라든가 호도, 잣 등을 넣어서 먹으면 좋습니다. 아, 오미자, 호도, 잣은 이제 기관지 폐를 튼튼하게 하고, 아, 천식에 좋은, 어, 좋고요. 또 이제 콩이나 밤은 양기를 도와주고 식물성의 고단백 식품으로서 영양을 보충하면서 그 성인병 예방에도 좋은, 어, 재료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추석이 되면은 또 하나 이제 좋은 것이 있죠. 바로 이제 그 핵 과일들입니다. 과일. 아, 가장 그 일 년 중에서 가장 많이 나는 게, 아, 많죠. 사과라든가 배라든가, 아, 등등, 아, 밤, 그, 주, 밤 등과 같은 그런 여러 가지 그, 어, 과일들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요. 아, 이런 과일 중에 이제, 아, 또 이제 그 각 체질에 따라서 먹으면은 이제 건강을 지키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 계절적으로 가을이 되면 가장 힘든 체질은 태음인입니다. 그러니까 태음인들이 이제 식욕이 강하여 원래 그 잘 먹는데 음식도 풍부하고, 어, 절제하기 힘든 그, 아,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태음인들은 이제 그 너무 많이 먹는데 여기다가 이제 어, 가을이 되면은 이제 점점 더 맛도 좋고 그 신선하기 때문에 더 많이 먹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성인병이라든가 비만 등이 이제 쉽게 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아, 있겠죠. 아, 그래, 그래서 이제 아, 태음인들은 이제 폐 기능이 약해서 가을의 건조한 날씨에 더욱 폐가 건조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이제 폐를 보하는 과일을 먹는 것이 그 건강을 지키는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태음인의 좋은 과일은 역시 배입니다. 배는 찬성질이 있으면서 달고 신맛이 납니다. 열을 내려주고 가슴의 답답한 증세나 가슴에 맺힌 화를 없애줍니다. 또 폐의 열을 내려주고 윤택하게 해가지고 이제 기침이라든가 천식에 좋고요. 또 이제 열로 인해서 오는 변비에도 효과가 좋기 때문에 태음인들의 이제 가장 먼저 권할 것은 역시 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또 이제 햇배를 얇게 썰어가지고 이제 꽃 모양을 떠서 꿀이나 그냥 설탕에 재웠다가 꿀물이나 오미자물에 띄어 배화채를 만들어 먹으면 좋습니다. 아, 배화채, 배를 띄워놓은 화채죠. 어, 특히 이제 오미자물에 띄운 화채는 이제 폐의 열을 내리고 기침을 멈추게 하는데 더욱 효과가 좋습니다. 어, 또 이제 태음인의 폐에 좋은 식품이라면 견과류가 있죠. 견과류는 이제 호도자, 땅콩 등인데요. 어, 특히 이제 호도는 이제 폐를 보호하는 작용이 있어가지고 이제 마른 기침이나 천식에 좋고요. 어, 신장의 음기도, 어, 신장의 기능도 보호하고 무릎이나 허리를 튼튼하게 하고, 어, 변비에도 또 좋아서 이제 변비를 풀어주고요. 어, 또 이제 그 성분 중에는 이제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C가 많아가지고 어, 항암 작용이 있으면서 이제 리놀레산이 있어서 그냥 풍부한, 그러니까 이제 콜레스테롤을 제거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호두에 들어가 있는, 아, 기름 성분은 이제 육류에 들어가 있는 이제 포화지방과는 다른 이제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아, 불포화지방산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메가쓰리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바로 그런, 어, 어, 이제 기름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잣도 이제 폐와 기관지를 이제 윤택하게 해서 해가지고 이제 마른 기침이라든가 천식에 좋고요. 피부를 부드럽게 하면서 관절에 영양을 공급하고 또 이제 어리, 어지러운 증세를 다스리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어, 막 마치 이제 잣은 이제 폐와 기관지, 아, 그리고 변비에 좋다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또 이제 밤은 성질, 어, 성질이 이제 기를 더해주는 기가 강한, 아, 식품이면서 이제 위장을 편안하게 하고 또 이제 신장을 도와주어, 아, 체하거나 속이 더부룩하거나 설사, 허리, 다리 통증에, 에, 좋습니다. 아, 그리고 은행도 있죠. 은행은 이제 폐와 열을, 폐의 열을 내려주고 위장의 나쁜 기운을 없애면서 이제 천식이라든가 기침에 상당히 효과적인, 아, 그런 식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소음인은 가을이 되면 점점 긴장을 하게 되죠. 추위에 가장 약하기 때문에 그런데요. 어, 소음인에게는 좋은 과일이 이제 사과입니다. 아, 사과는 이제 성질이 따뜻하고, 어, 달고 신맛이 나면서 비장과 심장, 위장을 튼튼하게 하고 복통설사를 없애고 갈증을 없애줍니다. 아, 그래서 이제 몸이 차고 소화기능이 약한 그 소음인에게는, 아, 뭐, 보, 어, 보약과 같은 그런 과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대추도 이제 소화기를 보여주면서 이제 마음을 안정시키고 진액을 보충해서 이제 폐를 보여주는데, 여기에다 이제 생강과 같이 이제 차를 달여 먹, 마신다면은 이제 몸에, 몸을 이제 따뜻하게 해주면서 이제 폐를 보여주면서, 어, 감기 기운에도 좋은 그, 어, 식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양인, 태양인은 가을이 되면 좀 편해지죠. 아, 이제까지는 더운 날씨에서 시원해지면서 화와 열이 이제 많은 체질이기 때문에 이거 이제 시원한 계절이 잘 맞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가을이 되면은 뭔가 편안해지는 것을 많이 느끼게 되죠. 어, 과일 중에서는 이제 감이 이제 성질이 차면서 단맛이 강합니다. 심장과 폐의 열을 내려주고요. 위와 장에 있는 열을 내려주고 또 이제 구토와 토열을 없애고 술독을 없애줍니다. 또 이제 목에 나는 통증이라든가 열로 인한 이질이나 설사 등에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어, 태양이나 소양인들의 그 열이 있는 사람들한테 좋은 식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또 모과는 이제 따뜻하고 신맛이 나면서 이제 구토하고 설사하고, 어, 토사곽란 등에 예, 좋, 어, 좋습니다. 아, 또한 이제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고요. 다리의 뭐 무력증, 하지 무력증을 없애주고 또 이제 위로 오르는 기를 내려주기 때문에 이제 폐기관기에 좀 도움이 많이 됩니다. 또 감기에도 좋은, 아, 재료라고 할 수가 있죠.
어, 그리고 이제 송편의 재료로 쓰이는 참깨는 위화장을 윤기 있게 해주고, 아, 기력을 보여주면서 변비를 풀어주고 뼈를 보여주고 또 퇴행성으로 오는 허리나 무릎의 통증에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 참깨를 넣어서 먹으면 좋죠. 어, 이러한 과일, 가을철 과일들은 이제 칼로리가 많습니다. 아, 잘못하면은 이제 비만의 원인이 되고, 아, 되면 또 이제, 아, 살이 많이 찌기 때문에, 아, 과일을 먹는다면은 이제 그 밥 대신에 식사 대신에 해서 먹는 것은 좀 괜찮지만 밥을 먹고 과일도 먹는다면 바로 그 살이 찌게 되는 원인이 됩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 과일을 먹을 때는 주의할 것이 그냥 밥을 대신해서 먹는 것이 좋고요. 또 그냥 식후에 먹는다면 하나를 먹는 것보다 한 조각 정도 입가심 정도로 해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아, 오늘은 이제 추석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남지 않아 가지고 이제, 아, 추석에 좋은 그 송편과 이제 과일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 여러분들이 이제 이 과일 추석에도, 어, 송편도 그렇고 과일도 자기 몸에 맞는 것을 먹는다면은 이제 몸도 가벼워지면서 즐거운 추석을 맺을, 어, 어, 맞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번 추석에도 건강하고 보람찬 즐거운 그 추석이 되기 바랍니다. 우리들 체질 체형 건강 티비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